안녕하세요. 오늘은 블루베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블루베리는 작지만 건강에 놀라운 효과가 있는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죠. 오늘은 블루베리의 건강 효능과 함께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블루베리 요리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블루베리는 비타민 C, 비타민 K, 식이섬유가 풍부한 과일입니다. 특히 블루베리에는 항산화제가 많이 들어있어 우리 몸속의 해로운 물질을 제거하고 세포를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블루베리를 파란색으로 만들어주는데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노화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그럼 블루베리가 건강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살펴볼까요? 첫째, 블루베리는 뇌 건강에 좋습니다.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뇌세포를 보호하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또한 블루베리는 알츠하이머와 같은 뇌 질환 예방에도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둘째, 블루베리는 심장 건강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블루베리에 포함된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은 혈압을 낮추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블루베리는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블루베리에는 비타민 C가 많이 들어있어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고 감기나 독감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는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보호하고 주름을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또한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줄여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럼 블루베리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간단한 블루베리 요리법을 소개해드릴게요. 블루베리 스무디는 정말 간단하고 맛있어요. 블루베리, 바나나, 아몬드 밀크, 꿀을 믹서에 넣고 갈아주면 맛있고 건강한 블루베리 스무디가 완성됩니다. 상큼하고 시원한 맛이 정말 좋답니다. 블루베리 요거트도 정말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올리고 꿀이나 견과류를 추가하면 고소하고 달콤한 블루베리 요거트가 완성됩니다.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아주 좋아요. 블루베리 샐러드는 상큼하고 건강한 선택입니다. 시금치나 루꼴라와 같은 채소와 블루베리를 섞고 올리브유와 레몬즙으로 드레싱을 만들어 뿌리면 맛있는 블루베리 샐러드가 완성됩니다. 블루베리 파이도 맛있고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 파이 반죽을 준비하고 블루베리와 설탕을 넣어 오븐에서 구우면 달콤한 블루베리 파이가 완성됩니다. 디저트로 좋죠. 블루베리는 정말 좋은 과일이지만 너무 많이 섭취하면 과일에 포함된 자연 당이 과도하게 섭취될 수 있기 때문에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블루베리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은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블루베리를 구매할 때는 신선한 블루베리를 고르는 것이 중요해요. 신선한 블루베리는 푹신하고 과일이 서로 붙지 않고 톡톡 떨어지며 색이 짙은 파란색을 띠는 것이 좋아요. 블루베리는 냉장고에서 보관하면 23일 정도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또한 냉동 보관도 가능하니 신선한 블루베리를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냉동 보관하면 6개월 이상 보관할 수 있어요. 오늘은 블루베리의 건강 효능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았어요. 블루베리는 정말 맛있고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되는 과일이에요. 다양한 방법으로 블루베리를 활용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